하나님 말씀은 에베소서 육 장 십팔 절에서 이십 절 말씀입니다. 목사님, 에어컨 하나만 더 켜주세요, 앞쪽에. 에베소서 육 장 십팔 절에서 이십 절입니다. 우리 함께 합독하시겠습니다. 모든 기도와 간구를 하되 성령 안에서 기도하고 이를 위하여 깨어 구하기를 항상 힘쓰며 여러 성도를 위하여 구하라. 또 나를 위하여 구할 것은 내게 말씀을 주사 나로 입을 열어 복음의 비밀을 담대히 알리게 하옵소서 할 것이니 이 일을 위하여 내가 쇠사슬에 매인 사신이 된 것은 나로 이 일에 당연히 할 말을 담대히 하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할렐루야. 아멘. 예수님 더욱 사랑하는 이 시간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오늘 사도 바울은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은 성도들이 해야 될 중요한 사명 중에 하나가 기도와 간구로 하나님 앞에 서 있으라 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오늘 본문에 그러면서 십팔 절에 보면 항상 성령 안에서 기도하고 라고 이제 이야기합니다. 예전에는 무시로 성령 안에서 기도하고 그렇게 기록되어 있었지요. 기도는 성령과 매우 밀접한 관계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어떻게 기도하라고 했지요? 성령 안에서. 왜 오늘 성령 안에서라고 했냐면 바로 앞구절에 우리의 무기는 성령의 검이고 그 성령의 검은 뭐라고요? 말씀의 검, 하나님의 말씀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성령으로 기도한다라는 말은 다른 말로 말씀 안에서 기도한다, 말씀으로 기도한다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성령님은 예수 그리스도를 보여주시는 분이시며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에게 말씀을 통하여 그분을 온전히 알리셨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기도할 때 정말 중요한 게 뭘까요? 열심, 기도의 열심, 열정, 또 기도의 방법 보다 더 중요한 것이 바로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 안에 있다고 하는 것을 기억하는 거예요. 우리가 기도할 힘이 어디서 나오지요? 우리가 하나님을 아, 아바 아버지, 아빠 아버지라 부를 수 있는 이 관계, 이게 가장 중요한 것이죠. 그래서 말씀 안에 기도하는 겁니다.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하신 그 말씀에 우리를 자녀로 부르셨고 기도의 가장 강력한 힘은 여기에서 나오는 것입니다. 주님이 우리를 자녀로 부르셨기에 그 말씀 안에서 주께서 주신 능력 안에 나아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우리가 기도하는 것을 오늘 본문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 음, 말씀을 깊이 묵상하고 또 말씀을 깊이 거하고, 특별히 우리에게 어, 지난 시간 말씀의 검은 곧 어, 말씀의 검 앞에 붙은 단어가 예리한 날선이라고 말씀드렸지요. 예리한 검, 날선 검이 되려면 준비하고 예리하게 항상 그것을 잘 준비해야 된다고 말씀드렸지요. 말씀을 잘 준비하고 말씀 안에 있는 게 뭘까요? 저는 확실하게 생각하는 건 한 가지가 있습니다. 말씀을 암송하는 거예요. 자, 이 말씀의 암송이 어떻게 강력한 힘이 되냐면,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께서 깊이 기도하게 하시면 하나님은 언제나 우리에게 말씀을 주실 때 우리 안에 깊이 묵상되었던, 우리가 알고 있던 성경 말씀을 통해 위로해 주세요. 성경 말씀을 통해 새 힘을 주세요. 성경 말씀을 통해 깨닫게 해주세요. 그리고 우리의 삶 가운데 정말 삶 가운데 곤고하고 힘들 때 우리가 힘, 힘있게 일어나는 것은 암송했던 그 말씀이 우리에게 새 힘을 주고 능력을 주고 권능을 줍니다. 오늘 예배 드리시는 사랑하는 성도님, 저는 에베소서에 나온 사도 바울의 기도문을 성도님들이 좀 외웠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해 보십시오. 깊이 기도하면 하나님은 우리가 암송했던 그 말씀을 통해 나를 위해 기도하게 할 뿐만 아니라 그 성도를 위해 기도하게 하십니다. 성령 안에서 기도하는 것, 그 말씀을 통해 기도하게 하시는데요. 자, 성령 안에 기도하면 어떻게 될까요? 말씀을 통해 기도하면 어떻게 될까요? 성령 안에 기도하는 것은 곧 예수님 안에 기도하는 것이고 예수님의 기도를 본받게 하는 거예요. 예수님은 어떻게 기도하셨을까요? 예수님의 가장 긴 기도문이 대제사장의 기도라고 해서 요한복음 십칠 장에 나오는데요. 그 요한복음 십칠 장에 나오는 기도는 다 대부분만이 제자를, 제자들을 위한 기도이고 또 제자들을 통해 믿는 그 성도들을 위한 기도예요. 그러니까 예수님 안에 기도한다는 것은 다른 말로 예수님 마음을 품고 기도하는데요. 그렇게 되면 우리의 기도가 다 타인을 향하게 되어 있어요. 아멘이십니까? <laughs> 오늘 본문 보세요. 십팔 절에 모든 기도와 간구를 하되 항상 성령 안에서 기도하고 이를 위하여 깨어, 한, 깨어 구하기를 어떻게 해요? 항상 힘쓰며 함께요 여러 성도를 위하여 구하라. 아멘이십니까? 오늘 우리가 이런 기도의 단계에 이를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음, 저는 개인적으로 이렇게 생각해요. 기도의 단계가 있다고 생각하는데요. 기도의 단계라고 하는 것은 신앙의 단계와 동일하다고 생각해요. 신앙은, 기도는 자신의 신앙의 범위를 벗어날 수 없다고 생각해요. 기도는 하나님을 아는 만큼, 예수님을 아는 만큼 기도하게 되어지고, 또 그 기도의, 그 사람의 신앙의 모든 중요한 가치관과 인생의 모든 것들이 담겨져 있는데, 근데 기도의 내용을 보면 유아기적 신앙, 어릴 적 신앙은요, 온전히 모든 초점이 나에게만 관심이 가 있어요. 내 삶, 우리의 자녀, 우리의 기업에만. 그런데 신앙이 자라고 성장하면 어떻게 될까요? 기도의 포커스가 타인을 향해요. 참 신기합니다. 나를 위해는 단 한마디도 기도하지 못한다는 표현이 맞는 것 같아요. 나를 위해 성령님은 기도하게 하지 않으세요. 다 그를 향해 아파하는 성도, 눈물 흘리는 성도, 고통 가운데 이들을 보게 하시는 거예요. 오늘 사도 바울이 기도하는데 성령 안에서 어떻게 기도하라고요? 여러 성도를 위해 기도하라는 겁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이 주시는 성령 안에 우리 함께 신앙생활하는 성도를 향해 기도하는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수님의 마음이고 예수님 주신 은혜예요. 그러면 타인을 위해 기도하면요, 나는 주님이 은혜 주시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아요. 구하기 전에 있어야 될 것을 아시는 주님이신데요. 하나님은 그런 분이 아니시잖아요. 오늘 계속 앞단락에 우리의 씨름이 영적 전쟁이고 그 힘의 능력으로 강건해져야 되는데 영적으로 무장한 삶을 계속 비유했습니다. 그러면서 로마 군사들의 모습을 보면 전쟁을 할 때 전술은 대부분, 대부분의 전술이 독립적인 전술은 별로 없고 함께 연합해서 소대별, 중대별 전술이 많아요. 무슨 상계대형이라고 해서 방패술로 적을 뚫고 뭐 나가는 뭐 이런 것들이나 대부분 이 군인들이 스크램을 짜서 나와 나만 전쟁에서 각계 전투를 하는 것이 아니라 스크램을 짜서 함께 전쟁을 하는 거예요. 서로서로 옆 사람과 방패를 밀접해, 밀접하게 해서 전쟁한다든지. 그래서 전쟁에서 중요한 것은 나만 잘하면 되는 게 아니라 옆에 있는 군사도 잘해야 됩니다. 안 그러면 뚫려버려요. 그러니까 오늘 우리가 신앙생활 하는 데 있어서 아주 중요한 것은 나만 내 신앙만 잘 지키면 중요한 것이 아니라 내 옆에 있는 성도가 너무너무 중요한 거예요. 우리가 왜 시험에 들고 왜 상처받고 어려움 당하죠? 옆에 있는 성도 때문에 내가 상처받는 거예요. 옆에 있는 성도의 신앙과 믿음이 어리거나 신앙이 시험 들거나 그 사람을 통해서 공동체가 무너지는 거예요. 댐이 무너지듯이. 그러니까 교회론에 있어서 사도 바울이 끊임없이 강조하고 이야기하는 것은 우리의 교회론은 삶의 자리, 내가 지금 처해 있는 삶의 자리, 가정, 가장 가까이 있는 종과 주인과의 관계, 아버지와 아들과의 관계, 부부관계라고 하는 가장 가까이 밀접하게 있는 사람들과의 관계를 중요하며 기억해야 될, 중요시해야 되며, 또한 우리의 삶 가운데 늘 나와 가까이 있는 사람들의 신앙이 나에게 밀접하게 영향을 미치죠. 그래서 그들과 함께 신앙생활하는 게 얼마나 중요한 것을 깨닫게 합니다. 그래서 우리의 삶은 성북중앙교회라고 하는 교회 공동체, 또 아내와 남편이라고 하는 가정 공동체를 통해 하나님 나라를 이뤄가시게 하는데, 그 하나님 나라를 이뤄가시는 데 있어서 사단은 언제나 공동체를 무너뜨리는 거예요. 옆에 있는 연약한 성도를 무너뜨리고 가정을 무너뜨리고 교회를 무너뜨리는 거지요. 그래서 너희 대적 마귀는 우는 사자처럼 두루 삼킬 자를 찾는다는 거예요. 오늘 함께 예배 드리시는 성도님은요, 이 새벽 예배 나오신 분들은 믿음 안에 굳건하게 서 있는 분들이에요. 여기 계신 분들은 스스로가 스스로의 믿음을 충분히 지킬 수 있는 분들이에요. 정말 힘들고 어려운 분들은요, 예배를 못 나와요. 예배 드릴 힘이 없어요. 머리로는 아는데 실천되기가 어려워요. 오늘 이 시간 기도하는 사랑하는 성도님, 힘들고 어려운 성도를 위해 중보하는 이 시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우리의 기도가 힘들고 어려운 성도를 향해 기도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그러면서 기도하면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 안에 삶의 새로운 눈이 열리게 되는데요. 십구 절 이십 절입니다. 또 나를 위하여 구할 것은 내게 말씀을 주사 나로 입을 열어 복음의 비밀을 담대히 알리게 하옵소서 할 것이니 이 일을 위하여 내가 쇠사슬에 매인 사신이 된 것은 나로 이 일에 당연히 할 말을 담대히 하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여러분, 지금 사도 바울이 왜 갇혔어요? 사도 바울은 확실하게 알고 있는 것 한 가지가 있어요. 바로 복음의 비밀을 담대히 선포하기 위해. 이것 때문에 내가 갇혀 있다는 거예요. 이게 도저히 잘 이해가 되지 않아요. 자, 여러분, 여러분 지금 옥중서신이라고 있는 이 서신이라고 말할 수 있는 에베소서에서 중보 기도를, 아, 초대교회를 향해 편지할 때 여러분, 여러분 지금 저를 위해 기도해 주십시오. 제가 하루속히 이 감옥에서 가택연금 상태에서 나가게 해주셔서 하나님의 일을 힘있게 할 수 있도록 저를 위해 중보하고 기도해 주십시오. 그런 내용이 등장하지 않아요. 옥중서신을 읽어보세요. 앱빌 골몬 읽어보세요. 그런 내용이 등장하지 않아요. 이미 이렇게 된 것은 주님께서 복음 증거하기 위해 이렇게 되게 하셨다는 거예요. 자, 여기서 중요한 우리의 믿음의 눈이 열리는 것입니다. 주님께서 우리의 삶 가운데 있는 고난과 문제와 어려움이 그것을 해결되어야만, 그 문제가 풀려야만 주의 뜻이 이루어지고 주의 능력이 나타나는 것이 아니라, 현재 비록 고난 가운데 있고 현재 비록 내 삶이 어려움 가운데 있지만 이것을 통해서도 주님이 일하신다는 거예요. 아멘이 되십니까?
하, 사도 바울은 지금 현재 내가 감옥에 온 것은, 지금 이 갇힌 것은 하나님이 하시는 일인데 그것은 바로 복음 증거하기 위한 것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아시죠? 지금 이렇게 오기까지 사도 바울이 원래는 사도 바울을 죽이려고 했던 사람들이 사십 명 있어요. 먹지도 않고 마시지도 않고 그를 죽이려고 했습니다. 그 사실을 안 바울의 생질이 백부장 바울에게 얘기하고 바울은 백부장에게 얘기해서 바울을 지키는 보병 이백, 기병 칠십, 창병 이백을 준비해서 천부장과 함께 바울을 로마로 호송하게 돼요. 지금 바울이 오히려 어, 그를 죽이려고 했던 사람들을 로마 군사들이 오히려 보호해 주는 격이 되죠. 그리고 로마까지 온 거예요. 로마에 온 중요한 이유가 뭐예요? 이 일을 로마에서도 증언해야 하리라 라고 하는 하나님의 말씀이 있었기 때문이에요. 그 말씀을 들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사도 바울은 분명히 알고 있어요. 아, 내가 지금 나를 죽이려고 했던 자객들로 인해 로마 군사들이 나를 호송하게 되었고, 내가 이곳 로마에 와서 지금 비록 가택연금 상태로 있지만 분명한 것은 하나님이 내게 로마에 와서 복음 전하라고 하셨기 때문에 이것 또한 복음이 전해지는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확실히 믿고 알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는 하나님 말씀하셨던 것을 기억하게 되었고 말씀을 붙들고 있었기 때문에 지금 상황이 중요하지 않아요. 지금 내가 비록 옥중에 있는 것 중요하지 않아요. 왜냐하면 하나님이 이것 말씀을 로마에서 전하라고 하셨고 이것을 통해 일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기 때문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 말씀 붙들고 신앙생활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말씀하셨으면 그 말씀이 반드시 이루어지기 때문에 지금 환경이나 상황이 중요하지 않아요. 하나님 말씀이 반드시 성취되기 때문입니다. 사도 바울은 지금 있는 현재의 상태의 상황이 이 일에 이렇게 된 것은 내가 사신이, 사신이 되었다는 겁니다. 대사가 되었다는 거예요. 앰배서더가 되었다는 겁니다. 하나님이 나를 이곳에 보내셔서 결국 하나님의 일을, 복음을 전하기 위해 이렇게 된 것이라는 겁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 말씀을 붙들면, 말씀 안에 있으면 내 삶의 고난과 어려움을 능히 이겨야 하는 힘을 얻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의 삶 가운데 지금 현재 처한 상황은 나를 위해 구할 것은 감옥에서 나가게 해주십시오라는 기도가 아니라는 거예요. 지금 이러한 상황 가운데서 담대히 복음의 비밀을 말할 수 있도록 기도해 달라는 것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 하나님 말씀 부여잡고 기도할 때 믿음의 새로운 눈이 열려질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저와 여러분의 처한 그 삶의 환경 가운데서도 하나님 복음이 증거될 것이며 주의 뜻이 이루어질 것이며 합력하여 주의 선한 능력이 나타날 줄로 믿습니다. 지금 저와 여러분의 처한 그 상황 가운데서도 하나님 놀라운 능력의 역사가 우리를 통해 이 땅에 이루어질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의 삶 가운데 강하고 담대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성령 안에 말씀 붙들고 기도할 때 말씀이 나를 이끌고 가시며 말씀이 능력을 주시며 말씀이 새 힘을 주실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 오늘 기도하실 때 우리의 모든 기도의 내용이 하나님 은혜로 충만히 채워져서 아파하고 힘들어 눈물 흘리는 성도를 위해 기도할 수 있는 이 아침 되어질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